오늘 복음의 뜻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오늘 3분 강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루케시오 신부입니다. 오늘 부활 제2주간 월요일 복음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니코데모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니코데모는 산헤드린 유다인들의 최고의회 구성원 중에 한 명이죠. 율법학자였습니다. 그리고 아주 큰 인물이었죠. 그래서 유다인들 안에서는 존망의 대상이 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그 인물은 하느님의 계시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반신반의에 우러나오는 호기심으로 인해서 몰래 밤에 조용히 예수님을 찾아보게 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밤은 시간적으로 밤일 수도 있고 또 비유적으로는 아직 믿지 않는 불신과 의심의 반신반의 상태를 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당신이 하는 일을 내가 믿을 수 있는가? 당신께서 하시는 일은 분명 아버지 하느님, 야훼 하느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라는 믿음은 표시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기준을 이야기하시죠. 누구든지 위로부터 나지 않으면. 여기서 위로부터라는 그리스어 아노센이라는 그리스어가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적으로는 다시, 공간적으로는 위로부터. 그래서 시간적으로는 거듭나고 다시 나는 거지만 공간적으로는 위로부터 하느님의 영이 내려와서 우리의 영혼을 쇄신시켜준다. 세례를 통하여 우리를 거듭나게 해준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니코데모는 아직까지 영적인 차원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육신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공간적인 위로라는 것은 배제하고 시간적인 다시라는 것만 취해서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느님이 하고자 하시는 것은 너는 아직 깨닫지 못한다. 너는 하느님의 성령을 받지 전까지는 제 아무리 유다인의 교사라고 하더라도 깨닫지 못할 것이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세례 성사를 이미 받았습니다. 위로부터 오는 성령을 각 성사 때마다 많이 받아들입니다. 특별히 성체 성사 때 많이 받아들이고 또 세례 성사 때 우리는 이미 성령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견진 성사 때도 성령의 은총을 받았죠. 그 밖에 일상 안에서 위로부터 내려오시는 성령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도 믿음이 육신적이고 가시적인 것에만 매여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육신적으로 거듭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영신적으로 위로부터 오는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의 인식과 의식이 진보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